쥐띠 사십팔 년생 꼬였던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고 육십 년생은 구관이 명관이며 칠십이 년생은 변화가 예상되니 준비가 필요합니다. 팔십사 년생은 중요한 순간이니 긴장하고 대처해야 합니다. 소띠 육십 년생은 집안이 화목해야 일도 평안하고 칠십이 년생은 어려움을 정면으로 돌파해야 합니다. 팔십사 년생은 심기일전하여 필체를 극복해야 합니다. 구십육 년생은 새로운 기회가 올 것입니다. 호랑이띠 갑작스러운 변화와 정보에 휘말릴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토끼띠 원한을 품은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날이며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띠 인생의 풍파가 심상치 않은 날이지만 고통과 시련 이후 안정의 경지에 이를 것입니다. 뱀띠 거칠애와 당장의 이익에 현혹되지 말고 자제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말띠 조력자가 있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날이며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양띠 마음고생이 있겠지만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변화와 기회가 있는 날이며 새로운 도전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닭띠 어려움이 있겠지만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개띠 중요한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집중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돼지띠 마음의 여유를 갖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추가 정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 길방은 북쪽입니다. 이날 좋은 기의 흐름이 있는 북쪽 방향으로 모든 사람에게 길한 방향이 됩니다. 북쪽은 물의 방향으로 정서적 안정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어제는 과거이고 내일은 알 수 없고 지금은 어떠세요? 웃을 수 있을 때 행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